이번 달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미 항상 우리는 응답받은 모습으로 감사하면서 믿음으로 나갈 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될 것입니다. 이번 10월 달에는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의 온전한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보혈의 능력에 대한 깊은 이해와 믿음이 있어야 된다. 또 하나의 우리의 문제는 바로 우리 육신의 생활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육신에 대한 정의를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우리가 밖에는 우리에는 범죄한 많은 죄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성경에 이 죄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죄. 뭐 sin이라는 그런 단어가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밖으로 범죄한 죄들을 복수란다, 죄들 이렇게 번역을 하죠. 뭐 한국말은 그렇게 번역 안 하고 그냥 다 죄라고 번역합니다. 그냥 원어나 영어에는 뭐 sins 이렇게 쓰지만 또 단어 단수 sin이란 죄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 육체 안에 심겨진 바로 사단의 정욕을 의미합니다. 원죄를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육체 안에는 죄라는 본성이 심겨져 있고 그 결과 우리 육체는 항상 율법을 지키려는 선을 행하려는 그런 요구가 있습니다. 근데 결국 그것을 지킬 수 없기 때문에 그 율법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저주가 다가오죠. 그리고 바로 사망의 역사이기 때문에 사망의 권세 잡은 자 마귀에게 종노릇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밖에 범죄한 이 모든 것이 처리돼야 할 뿐만 아니라 우리 육신이 처리돼야 참된 하나님의 모든 관계가 회복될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밖에 있는 죄를 넘어서 바로 우리 육신이 처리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바로 우리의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된 삶을 살 수 있도록 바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다. 그래서 어제도 우리가 보혈, 또 십자가, 또 그리고 생명이란 그런 고백을 했는데, 이제 주님께서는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이루어내는 생명을 주시는데 그 생명이 무엇이냐? 바로 그 생명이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분명하게 성경 말씀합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러 오셨다. 원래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 목적은 바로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인 그리스도를 생명으로 영접해서 바로 우리 그리스도를 바로 우리의 모든 것으로 갖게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지혜가 필요하면 바로 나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가 나의 지혜구나. 나에게 능력이 필요하다. 그러면 아, 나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가 나의 능력이구나. 그분이 나의 사랑이고 나의 필요한 모든 것이구나. 그럴 때 사람은 하나님과 하나 된 삶, 하나님의 형상과 통치, 권위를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전에 먼저 사람은 바로 죄의 근원인 사단을 먼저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단이 어디에? 바로 육신 안에 들어와 있다. 그래서 이 육신의 처리는 십자가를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죄의 문제와 바로 우리 육신의 문제가 처리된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제는 생명을 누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될 것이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바로 생명으로 오신다는 말씀이 많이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을 봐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뭐 11장 25절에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그리고 요한 1서 5장 12절에 봐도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을 영생을 얻었다는 것은 바로 우리 그리스도를 얻었다는 겁니다. 또 그리스도 안에 생명의 축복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에서 오늘 읽었던 3장 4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그때 너희도 우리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난다. 그러니까 한편적으로 주님은 바로 하늘 보좌에서 영광 가운데 이 땅에 오시지만 또 한편적으로 그분은 우리 영 안에 생명으로 계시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 안에서 영광 가운데 이렇게 나타납니다. 종종 어떤 그림을 보면요, 이 사람들 깊은 곳에 빛이 활짝 비치면서 이렇게 그런 그림 같은 걸 종종 봐요. 바로 그분이 우리 안에서 영광의 빛으로 우리 가운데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의 이 죽을 몸도 영광으로 변화되는 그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무엇이냐? 바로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사는 것이다. 그래서 바울 같은 경우에는 빌립보서 1장 21절에 특이한 표현을 하는데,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다. 그는 바로 누구를 살았냐? 그리스도를 살았다는 거. 우리는 보통 누구를 살아요? 자기 자신, 우리를 살죠. 나 자신을 살지만 바로 바울 고백은 바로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다. 그러면서 그의 고백의 마지막 절정은 바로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다. 그러면서 우리의 참된 신앙생활은 바로 그 생명을 따라 사는 생활이다. 이러한 생명을 따라 살기 위해서 죄의 문제와 바로 우리 육신의 문제가 처리돼야 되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 내가 이제 죄와 우리 육신이 처리됨으로 말미암아 오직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살게 하옵소서. 이렇게 합당한 우리의 삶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바로 우리가 그 새 생명 안에서 살아야 된다, 이렇게 아주 강조를 많이 합니다. 우리 로마서 6장 4절 길지만 읽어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의 핵심은 뭐예요? 새 생명 가운데 생활하는 거예요. 바로 우리 안에 생명을 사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절정인 것을 정확하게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바로 이 생명이신 그리스도는 자체적으로 생명의 법을 갖고 계세요. 모든 생명체는 자체적인 법이 있습니다. 뭐 꽃도 꽃의 법이 있죠. 뭐 유리라고 생물학적으로 그런 표현을 많이 하는데, 그러니까 이런 꽃을 핍니다. 이런 모양을 갖게 되는 그런 법이 다 이렇게 그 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생명체는 자체 법이 있어요. 사람도 바로 사람의 법이 있어요. 그 사람이 잉태돼서 태어나면 사람의 모습으로 이렇게 이렇게 자라게 되고, 그것도 키는 뭐 2m 이상 가지 않고, 모든 것이 그 법의 규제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도 마찬가지예요. 거기도 법이 있는데 그 법을 우리가 보통 하는 생명의 법이다. 그래서 로마서 8장 2절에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 그래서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산다는 것은 바로 이러한 생명의 법의 어떠한 통제와 다스림과 인도 안에 있는 것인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 안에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영접했기 때문에 적어도 내적인 그분이 계신다는 생명의 느낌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죽은 자들은 이렇게 만져도 느낌이 없죠. 그러나 살아있고 더 건강한 사람일수록 모든 느낌이 아주 더 예민하고 아주 느낌이 강합니다. 마찬가지로 살아있는 것들은 다 느낌이 있는데 바로 가장 살아있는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내적인 생명의 느낌을 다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그 내적 생명에 대한 느낌을 기본적으로 이해를 해야 될 것입니다. 거기 안에 우리에게 평강도 주시고 종종은 어떠한 눌림과 어떤 답답함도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합당한 모습을 갖지 않을 때 그런 모습이 있대. 어찌하든지 생명에는 다 그러한 느낌이 있다. 그리고 생명은 성경이 말하면 생명 안에는 빛이 있다. 그래서 그 빛 안에서 살라는 그런 말씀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요한복음 1장 4절에 보니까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의 빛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안에 영접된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이렇게 만지고 느낄 때 여러분들은 빛을 얻게 된다.
빛은 늘 말하지만 볼 수 있는 겁니다. 볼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깨달아지는 거, 볼 수 있는 거, 이해가 되는 거, 하나의 계시지만 어차피 그 생명의 빛이란 여러분들의 내적인 생명에 대한 인식이 깊을수록 빛과 계시가 더 많아진다는 겁니다. 우리는 외적인 지식을 깨닫는 게 아니라 내적인 주님의 영에서 주시는 그런 느낌을 우리가 확실히 가져야 된다. 그리고 이 생명의 어떠한 표현 중에 하나는 성경에서 사랑이라고 말해요. 생명에는 빛도 있지만 생명이 우리 안에 나타날 때 그것은 무엇으로 나타나냐? 성경에 그것은 사랑이다. 이렇게 말해서 요한일서 4장 8절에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라. 그래서 사실 이 사랑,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도요, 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영적인 사랑을 느끼는 게, 야, 저 사람이 구원받지 못하면 영원한 멸망 가운데 있을 텐데 거기에 대한 긍휼과 애통함, 사랑이죠. 그런 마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고 복음을 전하고 찾아가고, 이것도 무엇입니까? 바로 이방인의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한 영적인 사랑이고, 또 우리 믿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런 생명의 사랑이 있어요. 우리 교회 서로 구원받은 우리 형제 자매들은요, 사실 어떤 가족이나 친척 이웃보다도 훨씬 더 가깝습니다. 자연적으로 느끼게 돼 있어요. 서로 보고 싶고 서로 돕고 싶고 서로 하나 되고 싶고 서로 위로하고, 이러한 모든 것이 뭐예요? 바로 사랑의 표현들이다. 왜? 그것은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다는 그런 표현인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영접했어요. 우리 생활은 그 생명을 따라 사는 것이다. 이 생명이 흘러나올 때는요, 놀란 능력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왜? 우리 하나님은 능력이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생명이 만져지고 체험되고 흘러나올 때 그것은 능력으로 역사되는데, 그래서 이 생명이 어떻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에게는 죄라는 문제와 육신이라는 문제가 있어요. 이 문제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처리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우리의 모든 허물들을 주 앞에 철저하게 자백하여 보혈로 깨끗이 씻겨줘야 됩니다. 양심의 꺼리낌이 없어야 된다. 그럴 때 우리 안에 있는 생명의 능력이 흘러나올 수 있고, 또 육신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기 때문에 내가 육신은 무엇을 하겠다는 그러한 것을 확실하게 믿음 가운데 내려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실패를 허락하신 이유는 바로 나는 우리 육신 옛사람은 할 수 없구나, 그것을 깨닫게 하는 겁니다.
분명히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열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는 그러한 것을 내려놓는 모습이 성경에 필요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7장에 사도 바울 같은 경우에는 나름대로 그런 율법을 흠없게 지키려는 노력과 열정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온전히 지키려는 뜨거운 마음을 가졌지만 결국 그는 그것을 할 수 없음을 깨닫게 되죠. 뭐 바울에게도 그런 하나님의 그러한 깊은 실패를 허락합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자기의 연약함들이 다 있어요. 다른 것은 다 잘하는데 그 부분에서만 가면 약해지고 무너지고 실패해요. 왜? 바로 우리에게 할 수 없음을 깨닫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의 그 고백 중에 하나가 로마서 7장 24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하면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러한 아주 철두철미한 이러한 절규가 우리 안에 깊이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 자신을, 육신을 신뢰하지 않게 돼요. 어차피 여러분들도 신앙생활에 다 이러한 절규가 있었을 거예요. 진짜 오라 나는 진짜 곤고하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그래서 이 몸을 무슨 몸이라 그래요? 사망의 몸. 결국 우리의 몸은 죄를 짓게 하게 하고 실패하게 하고 죽음으로 이끌어갑니다. 우리가 실제 육체의 죽음은 아직까지 때가 안 돼서 안 죽겠지만 이 마음의 사망의 느낌을 얼마나 많이 가졌는지 우리는 그것을 많이 느끼죠. 왜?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역사를, 생명의 능력이 나타나기 위함. 첫 번째 이것을 철저하게 우리가 느껴야 됩니다. 아, 나는 진짜 안 되는구나. 그것을 분명히 깨달아야 돼요. 뭐 세상 사람들 가르치면 할 수 있다고 가르치죠. 할 수 해보십시오. 그러나 우리의 영적인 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영적인 것은 진짜 내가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우리 안에 뭐 영접된 생명의 역사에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진 역사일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내가 모든 것을 포기하는 거예요. 내려놔야 돼요. 내가 행하려는 손을 내려놔야 됩니다. 내가 내려놓고 그럴 때 바로 성령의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신앙은요, 내가 할 수 없음을 분명히 깨닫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바로 하나님의 능력, 생명이신 성령 안에 잠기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그냥 참된 실제는 우리가 자꾸만 죄에 대한 생각과 느낌보다는 바로 적극적인 성령을 생각하는 것이다. 우리 안에 있는 그 생명이신 그리스도가 어떻게 역사하는가? 그분은 바로 생명이신 그리스도이시지만 그분은 바로 체험적으로 그분은 성령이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 안에 잠깁니다. 성령 안에 잠기는 것이 바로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누리는 것이다. 그러면 성령 안에 잠긴다는 뜻은 무엇인가? 우리가 로마서에서 늘 말하는 영의 일을 늘 생각하는 거예요. 영의 일.
그래서 우리 로마서 8장 5절에 써 있죠. 육신을 따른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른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라니. 이 간단한 진리죠. 아, 내가 영의 일을 생각해야 되는 거구나. 그래서 어차피 여러분들이 기도와 말씀과 예배와 찬양으로 또 여러분들이 충만해져야 됩니다. 여러분 생각 속에 바로 하나님의 말씀, 영에 속한 것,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충만해지면 바로 여러분 안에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영의 일을 생각을 많이 하는 것이 성령 안에 잠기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러다 보면 생각을 이렇게 막 영의 일을 생각하다 보면요, 생각 이 자체가 영 안에 두어지는, 그래서 육신에 둔 생각, 육신의 생각은 사망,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강이라고 6절에 말하지만 거기에 뭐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강, 이 말은 영에 둔 생각은 이렇게 써 있어요. 따라할까요? 영에 둔 생각은 생명과 평강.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영의 일을 생각을 많이 하다 보면 그 생각 자체가 어디에 두어져요? 영 안에 딱 두어질 때 바로 여러분 안에는 생명의 역사가 시작된다. 그래서 뭐 그런 예를 많이 하죠. 처음에 그것은요, 하나의 훈련입니다. 훈련. 이 피아노도 우리 강전사님 피아노 잘 치시지만 이렇게 그냥 악보만 없어도 그냥 찬양만 이렇게 들어도 이게 손이 자동으로 가요. 이렇게 진짜 피아노는 그럽니다. 뭐 이렇게 뭐 악보를 뭐 어려운 거는 잘 모르는 것은 이제는 가지만 일반적으로 아는 노래 자동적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의 일을 생각을 자꾸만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자동적으로 우리 생각이 영 안에 두어지게 돼요. 그때부터 이제 육신의 일이 이렇게 눈에 보여요. 육신의 일이 보여요. 그래서 뒤에 보면 나는 13절에 보면 그런 표현이 있죠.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산다. 근데 몸의 행실, 옛사람에서 나오는 몸의 행실이 뭐 보여주고 깨달아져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이게 육신의 정욕이구나. 이게 안목의 정욕이구나. 이것이 이 세상의 자랑이구나. 이것이 내 자신을 위한 것이었구나. 이것이 깨달아져야 되는데 이것이 보통 사람들이 안 깨달아지죠. 근데 어느 때 계속 영의 일을 생각하고 생각이 영 안에 두어질 때, 아, 내가 하나님을 산다고 말을 했지만 나를 위해서 살아온 것이구나. 이렇게 깨달아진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예요? 영으로서 몸행실을 죽인다는 거예요. 바로 영으로서 몸행실을 죽이게 될 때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깨달아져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 어떻게 부르짖죠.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내가 살기 원합니다. 그리고 이 부르짖다 보면 성경에서 그냥 최고의 기도라 그러죠. 최고의 기도가 무엇이냐? 그것은 로마서 8장 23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읽어보니까 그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적은 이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어떻게 해요? 탄식한다. 기도의 최고의 높은 기도는 탄식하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종종 이렇게 오 주여, 제가 종종 기도할 때 오라는 단어, 이런 것은 감탄사 이런 것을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에 대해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내 아들이 만약에 이름이 만약에 뭐 우리 둘째 아들은 진원인데 양진원. 그럼 여러분 진원이를 위해서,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 그냥 하나님 진원이를 축복하시옵소서. 예를 들어서 그렇게 기도한다 그 표현을 할 때 그냥 그렇게 표현한 것보다 그냥 오 양진원 이렇게 늘 이렇게 오라는 감탄사 깊이 나오는 그런 기도를 사실 많이 해야 돼요. 그것이 아무것도 아니고 그것은 탄식을 이끌어낼 수 있는 최고의 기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감탄사 같은 정말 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너무나 답답할 때 막 와 막 이렇게 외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최고의 기도는 뭐예요? 탄식의 기도예요. 탄식 기도는 사실 영의 기도입니다. 영의 기도는 거긴 당연하게 생명의 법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 안에 그 하나님의 있는 그 생명의 능력이 흘러나와서 모든 것이 회복되고 치유되는 역사가 함께할 것이다. 그래서 이 신앙에서 우리는 이 탄식의 영을 갖기 위해서 바로 기본적으로 우리가 밖으로 범죄한 죄의 모든 것들은 보혈로 깨끗이 씻고 우리 육신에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이해를 갖고 육신이 확실하게 옛사람이 처리되는 그러한 믿음을 갖고 내가 육신의 모든 것은 십자가로 이끌어가고 그 다음에 우리에게 주시는 그 생명의 역사를 누리기 위해서 오늘 말씀을 성령 안에 잠기는 것이다. 그래서 저는 주로 그냥 결론적으로 항상 이게 성령에 대한 얘기를 주로 많이 하죠. 결국 교회는 어떤 윤리나 도덕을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영, 성령을 따라 사는 것이 교회예요. 그럴 때 합당한 믿음의 역사를 가질 것이다. 바로 그 성령이 우리 가장 깊은 곳에 오시기 때문에 우리 가장 깊은 곳을 활짝 열어드리는 하나님, 내가 영의 일을 늘 생각하게 하시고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고 내 깊은 곳에서 영의 탄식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면서 애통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생명의 최고로 흘러나와서 바로 우리 마음도 치유 회복되고 우리 병든 육신도 당연하게 치유됩니다. 여러분들 우리 몸에 어떤 육신의 질병이 있을 때 여러분들 어떤 기도하면 돼요? 탄식의 기도하면.
하나님, 내가 탄식의 기도를 하게 도와주옵소서. 애통하면서. 그래서 성경에 봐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입니다. 통회하고 상한 마음을 기뻐한다는, 참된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상한 마음을 가지고 통회하는 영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 우리 안에서 그분이 마음껏 역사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될 것이다. 여러분들에게 그 생명의 능력이 흘러나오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 생명의 능력은 아까 말씀한 것처럼 보혈로 죄의 문제가 깨끗하게 양심에서 씻겨져야 되고, 또 육신이 정확하게 처리돼야 됩니다. 그럴 때 그분은 나타났을 겁니다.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분과 우리가 하나 되면 확실히 내적으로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과 우리가 한 영으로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 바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이 땅에서 이루심을 믿습니다. 이러한 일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죄의 문제들은 보혈로 확실하게 씻음받고, 보혈로 우리 모든 죄 안에서 자유함을 얻게 도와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원수인 육신을 깨닫고 육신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생명에서 나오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생명의 역사는 성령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주여, 오늘도 영의 생각으로 충만하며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고 그 결과 우리 안에 탄식의 영으로 하나님께 부르짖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그 탄식의 영으로 부를 때마다 우리가 치유되고 회복되고 모든 것이 다스리고 정복하는 기적과 역사가 나타날 믿습니다. 오늘도 기쁨으로 귀한 예물 드립니다. 주여 영광 받아 주시고 우리에게 마음껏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368장입니다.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곧 충만케 하옵소서. 이 주리고 목마른 나의 맘에 주 성.